그래서 저는 이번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출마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
그 안철수 교수님의 그 진심이 서로의 진심이 통했고 참 정치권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아름다운 이 합의를 저는 했다고 생각합니다.
앞으로 시장이 되시면 상식에 기반하고 그리고 또 누구나 미래를 꿈꾸면서 정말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서울 시민이 모든 서울 시민들이 되기를 그런 시정을 펼쳐주실 것으로 믿습니다.
안철수 대표가 박원순 시장한테 후보자를 양보를 하죠.
네.
그래서 박원순 시장이 50%를 넘는 득표율로 시장이 됩니다. 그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는 평생 갈 신뢰를 얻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50억 원의 막대한 예산이 들어갔지만 효과 없다. 혈세만 낭비했다. 혈세를 먼지처럼 날린 경위를 얘기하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박원순 시장이 가만히 안 있죠.
네.
그래서 19일 페이스북에 안 대표님을 보면 안타까운 생각이 든다. 정치가 이렇게 사람 바꿔놓느냐 절망감이 든다 이렇게 비판하면서.
이분이 그 당내 경선을 위해서 친문 세력에게 메시지를 던지는 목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구나 라고 이해했습니다. 그렇지만 저는 넘지 말아야 될 선은 안 넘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했던 이야기는 정책에 대한 비판입니다. 그러니까 이 정책의 실효성이 없다라고 비판을 한 것이니까 그러면 당연히 이제 토론이 되기 위해서는 정책의 실효성이 있다는 증거를 내놓으셔야 되는데요. 그런 주장이 전혀 없었어요. 잘못한 게 없는 게 아니라 너무 실망스러울 정도로 잘못된 부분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 제대로 바꾸고자 나왔습니다.